안녕하세요. 리틀꾸밈입니다. 오늘은 가을에 레이어드해서 입기 좋은 원피스를 만들었는데요. 코튼빌에서 예쁜 가을 원단을 보내주셨어요. 원피스 패턴을 패턴지에 미리 그려놓았습니다. 치마 부분 앞 한 장, 뒤 한 장 총 두 장을 골선 재단으로 접어서 재단을 해주시고요. 재단할 때 팁이라면 저는 가장 넓은 패턴부터 작은 패턴 순으로 재단을 합니다. 자투리 원단까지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상의 가슴 부분, 등 부분, 골선 재단 각 한 장씩 그리고 끈 위치를 표시를 해주세요. 허리 벨트 부분 골선 재단으로 길게 두 장 재단 후에 상의 연결선을 표시를 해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쪽 허리에 묶어줄 끈감 네 장을 자투리 남은 원단으로 직서 방향으로 재단을 해주었어요. 남은 원단으로는 암홀 라인과 네크라인에 사용할 인바이어스 감을 재단해 주어요. 인바이어스는 일반 바이어스와 다르게 겉에서는 바이어스가 보이지 않고 안쪽으로만 들어가는 바이어스이고요. 바이어스는 네 칸으로 접지만 인바이어스는 세 칸으로 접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 인바이어스를 만들어주기 위해선 삼 센티미터 폭으로 대각선으로 잘라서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상의 앞뒤 그리고 허리 벨트 부분 앞뒤로 두 개, 치마 앞뒤 두 장 이렇게 주름이 들어갈 거고요. 이거는 양쪽으로 들어가는 끈감 총 네 장. 마지막으로 네크라인과 양쪽 옆 라인에 들어가는 인바이어스입니다. 인바이어스부터 만들어 볼게요. 대각선으로 잘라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원단, 겉과 겉을 마주 보도록 포개어서 잘려진 대각선을 따라서 박음질 해주세요.
시접은 가름솔에서 튀어나온 부분은 잘라줍니다. 양쪽으로 들어가는 끈 네 개는 바이어스 메이커를 이용해서 다려주고 박음질해서 만들었어요. 인바이어스를 하면서 끈도 이렇게 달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어서 들어가겠죠? 양쪽 어깨에만 오버록을 해왔어요. 인바이어스 전 어깨 한쪽만 먼저 연결 재봉을 해주세요. 어깨 한쪽만 박음질한 뒤에 한쪽 옆라인 그리고 네크라인 인바이어스 한 뒤에 나머지 한쪽 어깨선 연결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 옆 라인 인바이어스 박음질을 해줄게요. 어깨선 한쪽만 먼저 박음질을 하고 가름솔을 해서 인바이어스 처리합니다. 저는 랍바를 이용해서 좀 더 간단하게 인바이어스 처리를 했어요. 네크라인 인바이어스는 끝까지 하지 않고 마지막 이, 삼 센티미터 정도는 남겨두고 어깨 연결을 하고 나머지 연결해 줄게요. 인바이어스 연결이 되었으면 이제 안쪽으로 한 단만 접어서 인바이어스를 완성해 주세요. 겉감이 살짝 더 보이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인바이어스 처리가 되었는데 허리끈 연결을 잊어서 제가 다시 연결을 했어요. 중심점을 표시해주세요. 허리단 두 장 사이에 가슴 쪽 앞판을 시침핀으로 연결해주고 박음질로 고정해줍니다. 허리단 두 장 끝을 꺾, 겉, 허리단 두 장 끝을 겉과 겉을 포개어서 시침핀으로 고정하고 박음질 연결해주세요. 이 박음질 연결된 선이 뒤쪽 중심이 되는 지점입니다. 연결 부위 시접은 가름솔하고 뒤 상판도 중심점을 찾아서 가위밥을 넣어주세요. 자, 이제 여기에 치마를 연결해 줄 건데 먼저 여기 앞부분부터 연결을 해주고 뒷부분은 고무줄을 넣으면서 진행을 해줄게요. 옆 라인은 오버록 처리를 하고 박음질까지 해서 원통형으로 만들어 올게요. 주름을 넣기 전에 중심에 가위밥으로 표시를 해주고 두 배 주름 정도로 들어갈 거라 앞판 중심선 기준으로 반을 접은 상태에서 여기서 여기까지 위치를 잡아서 표시.
뒤쪽은 고무줄 들어갈 거지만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미리 중심점, 어, 사 등분해서 지점을 표시를 해줍니다. 이제 주름 노루발로 교체를 하고 주름을 넣어 볼게요. 노루발을 교체했고요. 땀수와 장력을 최대치로 올려서 치마 주름을 잡아줄게요. 윗실과 밑실을 길게 빼고 처음과 끝은 되돌아박기나 매듭 없이 바로 해야지 나중에 실을 당겨서 주름 간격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마지막에도 실을 길게 빼서 잘라주고 한 줄 더 똑같이 박음질 해줍니다. 옆 라인과 뒤 허리 라인 고무줄 들어갈 부분도 주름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주름 만들 두 줄 선을 만들어 두세요. 이제 앞부분부터 허리단에 맞춰서 넣을게요. 이게 비슷하게 생겨서 앞뒤 상판을 구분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 겹쳐있는 허리단을 펴서 겉과 겉이 마주보게 라인을 맞추고 주름을 잡아가며 박음질 해줄게요. 실을 잡아당겨가면서 시작 중심점 끝점을 맞추어 주름을 고르게 펴주고 재봉해주세요. 주름을 만들기 위해 두 줄 박음질했던 실은 이제 제거를 해줍니다. 뒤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해줍니다.
주름을 만들기 위해 두 줄 박음질했던 선은 중간중간 끊어주고 잡아당겨서 제거해주세요. 주름은 남고 실은 제거가 된 상태가 되겠죠? 이제 겉에서 보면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안쪽을 마무리 해줄 거예요. 뒤집어서 허리단에 이렇게 접어서 들어갈 건데요. 일단 앞부분은 재봉선 따라서 이렇게 접어서 박음질 하기 전에 다려주고 할게요. 다림질 할 때 뒤쪽도 함께 시접 접어서 미리 다려주세요. 뒤집어서 고무줄 안 들어가는 앞쪽만 먼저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시침핀으로 고정한 부분이 앞뒤 모두 잘 들어왔는지 확인하고 박음질 해주세요. 먼저 앞 라인만 합니다. 이제 나머지 허리 라인 옆과 뒤에 고무줄을 전부 넣어줄 건데요. 고무줄과 그리고 고무줄이 들어갈 부분을 사 등분을 해서 지점을 각각 표시를 해주세요. 다시 뒤집어 주세요. 고무줄 끝쪽을 잡고 시작점까지 밀어 넣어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여기 위쪽도 박음질해서 고정을 해줄 겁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고무줄을 밀어 넣어서 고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표시했던 사분의 일 지점마다 고무줄을 꼬이지 않게 잘 잡아서 고정을 해줍니다. 들어가는 방향과 고무줄 꼬임에 주의해서 시침핀을 고정해주세요. 시침핀으로 임시 고정해둔 부분을 박음질로 고정해줍니다.
고무줄이 꼬일 수도 있고 해서 저는 고무줄이 들어가는 곳은 꼭 이렇게 중간중간 고정 박음질을 해준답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아까 다려놓은 부분을 잡고 당겨가며 허리 라인을 완성해 볼게요. 여기가 고무줄 시작점입니다. 다려둔 시접으로 고무줄을 감싸서 앞뒤로 당겨가면서 박음질을 해주세요. 끈이나 치맛자락이 같이 박음질 되지 않도록 잘 정리하면서 앞에서 상침하듯이 끝까지 박음질을 해줍니다. 이제 밑단만 마무리해 주시면 완성입니다. 말아박기 랍바를 이용해서 밑단을 쉽게 박음질 해볼게요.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쁘게 반팔 블라우스를 레이어드해서 입다가 조금 쌀쌀해지면 긴팔로 바꿔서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또 다른 느낌이겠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